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 전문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새 시장의 가장 큰 이슈, 바로 원전 관련주인 두산중공업의 주가 흐름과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원전 공약으로 두산중공업의 영업이익이 수백억이 증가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이 탈원전을 백지화시키고 완전하게 원전 강국으로 최강국으로 건설하기 위해서 이런 공약을 내걸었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두산중공업이 다시 한번 날개를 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원전 시장이 이 규모 자체가 글로벌 원전 시장이 800조 규모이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 글로벌의 흐름과 국내 흐름 자체가 이 원전에 대한 이 에너지, 새로운 신에너지에 대해서 굉장하게 이 원전 에너지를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그래서 세계와 국내 흐름에 맞춰서 이 원전 시장의 규모에 가장 수혜를 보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고요. 그 중에 오늘 제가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매매 전략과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3월 16일 바로 오늘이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어느 정도 앞으로의 행보가 결정될 만한 가장 중요한 4차 회담이 열립니다. 회담 중간에 몇 번 중단이 되면서 오늘까지 좀 delay가 됐는데, 우선 긍정적인 부분들은 러시아가 더 이상 우크라이나한테 항복 요구를 안 하고 있다는 점, 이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사실상 우크라이나가 지금 현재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죠. 이 가입이 불가능하다는 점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인정이 되면서 러시아가 사실상 적대 행위를 중단할 수 있다. 어느 정도 양측의 입장차가 좁혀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을 마치고 평화협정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직 이거에 대해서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이 전쟁 리스크가 아직 끝난 건 아니다. 아직까지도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자체가 소멸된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시장의 수급이 계속해서 불안정한 부분들은 계속 있을 거다. 그리고 언제 또 시장이 악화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좋지 않을 때일수록 우리가 특정 섹터로 좀 수급이 몰립니다. 이 특정 섹터로 수급이 몰린다는 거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뭐 삼성전자라든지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뭐 카카오, 네이버 이렇게 대형주들이 있잖아요. 이런 같이 투자하는 종목들이 오히려 수급이 안 좋고 수급이 불안정하고 이런 특정 섹터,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섹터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이 특정 섹터의 어떤 특정 종목들은 계속해서 급등이 나오는 그런 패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제가 수급이 강한 단타 종목들을 우리가 발굴해서 수익을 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제가 단타 종목으로 드렸던 범양건영 보시면, 범양건영은 원래 이재명 대선 후보 지금 낙선을 했죠. 이재명 후보의 관련주예요. 근데 이재명 후보가 지금 낙선을 했지만 재외국민 투표 결과가 나왔는데 이 재외국민 투표에서 윤석열 후보보다 이재명 후보가 앞섰다는 내용이 나오면서 갑자기 급등을 해버립니다. 자, 사실상 이미 낙선을 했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투표 결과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내용을 가지고 세력들이 주가를 뛰어 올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상 이 주가를 올리고 내리는 거는, 이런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거는 세력들의 어떤 결정사항이 있다. 그래서 세력들의 매집이 언제부터 포착이 됐냐면 사실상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주가가 빠질 때 이재명 후보가 낙선을 했어요. 낙선을 했는데 불구하고 3월 10일 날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바닥에서 이렇게 양봉의 피뢰침 형태의 캔들이 나왔을 때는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세력의 매집봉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런 세력의 매집 캔들이 보여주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었다. 그러면서 오늘 상한가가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수급이 강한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하실 수 있도록 범양건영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 이렇게 추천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단타라고 하면 계속 보면서 대응해야 되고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시초가에 매수하면 9시 15분 이내에 3에서 5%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만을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아침 8시 50분에, 오전 8시 50분에 종목명과 범양건영 그리고 시초가에 매수해서 3에서 5% 이상에서 매도 걸으시면 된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자 이렇게 받으시면 제가 보내드린 종목을 아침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만 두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침 9시에 장이 딱 열리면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강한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9시 15분 이내, 15분 안에 가장 강한 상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15분이면 사실상 승부가 나는 거죠. 단타 종목이기 때문에 9시 15분 이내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최소 3에서 5% 수익을 낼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거나 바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드리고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15분만 투자하시면 수익 보시고 본업에 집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좋지 않은 시장에서는 이렇게 단타 기법으로 투자하는 게 좋은데요. 제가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단타 종목 받으셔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2번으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단타 종목들을 무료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범양건영 그리고 지난주에도 제가 효성 OMB와 이하공영을 이제 수익을 내드렸는데 이번 주에도 제가 줌 인터넷과 그리고 어제는 효성 OMB를 또 추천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같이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 시장에서도 상승하는 단타 종목들 무료로 받으셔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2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 광고가 따로 없죠. 상업적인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광고가 없는 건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제 지식을 전달한다는 성취감과 제 스스로의 삶의 이유와 기쁨을 저도 이곳에서 찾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따로 금전적인 걸 바라지도 않고요. 여러분들의 유튜브 공간 안에서의 주식 멘토가 되어드리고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산중공업 보시면 지금 차트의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이 하락 추세를 어느 정도 벗어나서 지금 원전주의 좋은 흐름과 발맞춰서 이 두산중공업도 이 추세 자체를 바꿨기 때문에 굉장히 흐름은 좋고요. 그리고 작년 6월 7일에 이제 최고점을 찍었었던 이 시점으로 해서 추세를 이제 하락의 추세를 가고 있었던 모습이었는데 이 추세를 그렸을 때 지금 이 자리를 완벽하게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저항 자리를 뚫어줘서 이 위에서 움직여줘야지 좋은 흐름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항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원전주가 어느 정도 조정 구간이 있는데 이 조정 구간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강한 돈의 힘이 한번 들어왔었던 종목은 다시 한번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이 작년에 NFT나 메타버스 관련주들 보시면 위메이드 같은 종목들은 많게는 1000% 가까이 급등이 나왔고요. 기본적으로 100%에서 200% 가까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NFT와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처음에 이런 식으로 1차적으로 올랐을 때는 이제 상승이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사실상 이때의 상승 자체가 1차 상승이 시작에 불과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정을 받은 이후에 2차 상승이 나왔을 때는 실질적인 대세 상승이 나왔던 게 작년의 흐름이었다. 그래서 올해 주도주 또한 이런 흐름을 보여줄 확률이 굉장히 큰데요. 근데 올해 주도주는 아직 확연하게 드러나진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후보로 보고 있는 것들이 바로 reopening 관련주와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석열 정책주가 있습니다. 이 정책주 안에서도 저는 친환경 관련주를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개의 섹터 안에서 2022년에 시장을 주도할 그 주도주 섹터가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요. 작년에 NFT와 메타버스, 그리고 2020년에는 코로나 수혜를 보는 뭐 진단키트라든지 마스크, 뭐 알코올 소독제, 뭐 이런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었죠. 그래서 이 세 개의 섹터 안에서 가장 먼저 수급이 들어왔던 게 reopening 관련주였고 2월달에 많이 올랐었죠. 그리고 2월달 말부터 해서 3월 초까지 원전 관련주 쪽으로 이렇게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 랠리가 이끌어졌다. 그래서 이렇게 1차적인 상승이 나온 이후에 이 지금 두산중공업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조정 구간에서 이 자리를 뚫어줬을 때 지금 저항의 하락의 추세를 뚫어줬을 때 이 위에서 움직이면서 다시 한번 2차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원전 시장이 2035년까지 800조 시장 규모입니다. 800조 시장, 엄청난 규모죠. 이 규모 안에서 많은 기업들이 여기 뛰어들면서 경쟁을 할 거예요. 근데 이 두산중공업이 우리 국내에서 가지고 있는 기술력은 굉장히 높게 평가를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게 2017년에 나온 기사인데 우리가 5년 동안 어떻게 보면 빙하기에 빠져 있었어요. 그만큼 우리가 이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이 원전 관련주들이 힘을 못 쓰고 거의 고난의 행군을 걷고 있었다. 근데 이제 이 고난의 행군은 끝나고 이제 탈원전을 완전하게 백지화시키면서 원전 강국으로 180도 뒤바뀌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 원전 관련주에 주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 이 저항의 추세 자리를 뚫어줬을 때는 우리가 그 다음 자리로 27,000원 자리까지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27,000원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 자리를 횡보하면서 뚫어주고 그 다음에 27,000원 자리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이후로는 다시 한번 여기서 저항을 받을 거예요. 근데 원전 관련주의 그런 수급들과 수혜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야기가 들려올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따른 수급이 쏠리면서 27,000원 자리도 뚫어주면서 전고점 자리인 32,000원 자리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upside가 열려있는 종목을 우리가 눈여겨서 봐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전 관련주를 저처럼 관심 종목에 등록해놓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원전 관련주 그리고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습니다. 이 소통방은 제가 운영한 지가 지금 2주일 정도가 돼가고 있고요. 2주 전에 이 소통방을 열었는데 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원전 관련주에 대해서 모든 정보들, 핵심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발빠르게 원전에 대한 최신 정보들, 그 수급 동향과 시장에 대한 상황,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참여하셔서 같이 하신다면 충분히 지금 혼자 하시는 것보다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원전주 같은 경우는 지금 돌아가면서 좀 상한가가 나오기도 하고 급등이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급 동향과 눌림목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 돌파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매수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카톡방에 참여하시면 원전주에 대한 중장기적인 전략 그리고 단타로 접근해서 우리가 상한가라든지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 수익을 거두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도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통방의 장점이 우리가 같이 소통하면서 조금 더 실시간성으로 우리가 함께 소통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원전 관련주 주주 소통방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하시고 매매 전략 받으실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2번으로 원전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두산중공업의 매매 전략, 그리고 실시간 소통, 그리고 단타 시나리오와 중장기 투자 시나리오까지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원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